네, 시상식 할게요. 여러분 오늘 하는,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? 네. 힘드셨죠? <laughs> 오늘 그 참가해주신 청소년 여러분, 응원해주신 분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이제 경기 시상식을 진행할게요. 먼저 중등부 먼저 하겠습니다. 어, 전은우 동장님, 포천 동장님 나오셔서 삼 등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삼 등 팀에게는 부상으로 포천사랑 상품권 십이만 원이 수여됩니다. 삼 등 포천시민농구단, 포천시민농구단 박수 쳐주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 등
아직 서 있어요. 잠깐만.
이영종 체육회장님께서, 어, 어, 김영종 체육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이 등 호농팀 포천사랑 상품권 십육만 원이 수여됩니다. 그리고 중등부 일 등 권보경 청소년 지도협회장님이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일 등 레이업 포천사랑 상품권 이십만 원이 수여됩니다.
시장님 오시죠.
네, 시장, 네, 다음은 고등부 부문입니다.
이제 고등부.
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
어, 시상은 백영현 포천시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. 삼 등 실력 차이팀 포천사랑 십이만 원, 이 등 일장팀 포천사랑 상품권 십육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일 등 동남중 동창회 포천사랑 상품권 이십만 원이 수여됩니다. 어, 이에 순위에 들지 못한 팀한테는 모두 참가사항으로 문화상품권 오천 원이 미리 다 지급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오늘 수상하신 분들께 큰 박수 드립니다.
수고했어요.
예.
아, 저희 없어졌잖아요.
그러니까 아 제가 포천 포천시장배 농구 할까요?
시장님이 부활시켜 주실 거예요.
어 그래 그래요. 정말 약속. 우리 저 아, 체육회장 안 오셨네. 제가 약속 볼게요. 정말.
세배 옆에 계신데.
아니 이제 전체 전체 체육회장 전체 전체 다 포천 전체 약속 보겠습니다.
아, 연합회장.
좋은 시간을 되시고 열심히 운동하세요. 네네.
야, 잠깐만. 니네가 먹던 물병들 다 물 버리고 정리 좀 하고 가자.
예.